오늘은 에스겔서 37장 1절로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새해가 시작됐고 어느덧 1월에 한 반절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성도님들은 1월에 그 반의 시간들이 지나가면서 새해 다짐하며 계획했던 것들을 어떻게 또 이루고 가시고, 또 그 새해에 이루려고자 했던 그 여러 가지 수만 가지의 소원과 또 계획들이 있을 것인데 어떻게 정리하고 또 질서묘하게 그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또 살아내고 계십니까? 새로운 해, 새로운 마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정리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 삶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또 우리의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걸음걸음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정렬시켜 나가는 이때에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오늘도 우리의 말씀이 정리가 되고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말씀이 나의 마음 가운데의 정리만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에 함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 오늘 이 주시는 이 말씀이 문자적으로만 남겨진 것이 아닌 진정 살아있는 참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단어를 놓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 장면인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본문 37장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가서 상황 진단을 하게 하시는 것처럼 보여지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함께 나눌 단어 중에 첫 번째인 이 단어가 우리가 잠깐 읽은 말씀 중에서도 무수히 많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지금 그 단어로 말미암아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단어는 뼈입니다. 여러분, 상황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만 우리에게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을 잘 진단해야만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앞에 놓여진 모든 상황들 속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잘 발견해야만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에, 나의 삶 가운데에 부흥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 이 나라 민족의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너희들이, 저들이 어떤 상황인지 보아라.
아주 뼈가 가득한 곳을 보여주는데 그곳은 심히 마른 뼈들이 가득합니다. 도저히 부활의 가능성이 안 보이는 완전히 석고같이 심히 마른 뼈가 골짜기에 가득한 이스라엘의 참혹한 현실을 분명하게 똑똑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부흥이라는 것은, 회복이라는 것은 자기를 진단해서 문제의식을 느끼는 거룩한 문제의식을 느껴질 때에 비로소 회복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이대로 가면 안 돼. 내가 이대로 있으면 안 돼. 이런 거룩한 문제의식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거룩한 문제의식은 자기가 죽어가고 있는지, 자기가 말라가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고, 또 살아가는 모든 순간 내가 오늘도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죽어가고 있는 죽음, 사지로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보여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중보자의 영으로, 기도의 영으로 함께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상황을 진단시키십니다. 그리고 보게 하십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충분합니다. 아니, 바쁜데 그런 것도 판단할 겨를 없습니다. 그저 내가 행동하고 판단한 대로 생각하기도 전에 몸을 움직여야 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자에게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죠. 교회에서 일어난 일 중에서도 그래서 극단적인 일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 선포될 때에 이 말씀은 저거 나 들으는 사람 소리로 말씀하는 거야 라고 삐딱하게 바라보는 한 극단. 또 한 극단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견주어서 이 말씀은 저 사람을 들어야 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그런 예민한 극단적인 사람들이 참 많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예민한 교회는 어떤 단어를 하나 쓰기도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듣게 하시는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나를 가리키느냐 그리고 상대방을 가리키느냐 판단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바쁜 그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의 현실 가운데에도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은 누굴 비교하고 누굴 평가하라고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말씀의 검은 자기를 비추고 자기를 위하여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빛이 나를 비출 때에 거룩한 문제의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가까이 있었던 그 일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신년 특별 저녁 기도회를 참석하고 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고 살아가 계십니까? 그죠? 해마다 다가오는 그런 기도회로 넘어가셨습니까? 아니면 지나갔으니 오늘도 그 감격과 기쁨을 잊었습니까? 참 좋았다 정도로 절대 끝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그 시간을 통하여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는 마른 뼈와 같은 그러한 피폐한 마음들이 가득한데 주님, 제가 이 상태로는 도저히 주님의 그 귀한 사역들을 오늘도 그 삶을 살아내기 버겁습니다. 주님, 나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주님, 그래서 오늘도 부족하지만 주님을 의지하며 나의 모습을 제대로 진단하였으니 주님, 이 피폐한 모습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이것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어떠한 마음으로 이 시간 나와야겠습니까? 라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습을 진단하고 나아갈 때에 그 마음 가운데에 회복이 있고 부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지금 이스라엘의 처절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마른 뼈 상태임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죠. 겉으로는 살아있고 예배를 드리기도 해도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를 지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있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는 그들은 마른 뼈와 같습니다. 하나님 보는 이스라엘은 완전 마른 뼈이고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사라진 시체에서 더 썩어지고 부패해서 이젠 부활의 소망조차도 전혀 보이지 않는 현실의 눈으로 볼 때에는 말라버린 뼈들같이 변해버린 상태가 바로 그들의 상태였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도 거룩한 상황 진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와 우리의 모습과 이 나라의 현실을 주님의 눈으로 보며 부흥을 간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거룩한 상황 진단 앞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물으시겠죠. 오늘 본문 3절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로 인도하셔서 그 참상을 보게 하신 후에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마른 뼈의 골짜기 가운데 서게 하시는 것은 그 뼈들의 상태로 보나 무엇으로 보나 그 가운데서는 결코 희망은 발견할 수 없을 것이고 뼈의 수만 무수히 많지 하얗게 말라버린 상태로서 생명이라는 말을 감히 입에 뱉을 수 없는 상태를 봅니다. 마른 뼈는 생명력이 없는 것, 생명력을 잃어버린 것, 마치 성령의 임재가 사라진 교회의 모습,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지 못한 나의 모습입니다. 교회를 보면 먼저 예배를 섬겨나가는 이들이 아무래도 더 자주 교회를 발걸음을 인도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섬겨나가는 우리의 마음과 모습 속에 성령을 통한 생명력이 잃은 채 오늘도 이 일을 행한다면 내가 지금 썩어지고 부패하고 생명력 있는 채 서지 못함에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 예배를 섬기는 자리, 또 함께 예배를 준비하는 자리, 또 그 발걸음을 오늘도 무수히 많이 걸음을 인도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미건조하게 사막같이 와서 서게 되면 안 되고, 무미건조하게 이 시간 나와서 예배 드려서는 안 되고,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와 수요 예배와 또 인도하는 예배팀들, 굳은 일도 맞이하지 않고 섬겨나가는 이 시간에도 방송으로 섬겨나가는 방송팀들, 그리고 안내팀들, 주차팀들, 주방봉사팀들, 그리고 각 TF팀으로 섬겨나가는 모든 실행위원들, 교사, 각 부분을 섬겨나가는 리더십들은 기름 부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늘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듯이 모든 것을 섬겨나가야만 합니다. 예배 때마다 감격이 있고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고 예배 중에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원수에게 사로잡다가도 여기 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그 원수의 묶임들이 끊어지고 광야같이 메마른 심령이 생수가 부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든 전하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가 살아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먼저 예배 자리에 나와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도 나와서 기도하셨을 때에 어떠한 생각으로 먼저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셨습니까? 먼저 예배 자리에 나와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하십시오. 오늘도 주님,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살고 옆에 있는 사람도 살고 앞에 있는 사람도 살고 또 예배 중에 모든 성도가 이 공동체가 함께 살아나게 됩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나오는 생기와 생수로 말미암아 우리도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 울산 지역이 살아나고 이 도시가 살아나며 이 민족 나라와 민족을 더하여 온 나라 온 세계가 하나님 앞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른 뼈와 같이 생명력 잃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 아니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죠. 그것은 성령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 안에 운행하시기를 구해야만 합니다. 성령이 임재할 수 있게 우리의 심령의 그릇을 날마다 잘 준비하고 성령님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성령님을 환영하십시오. 에스겔도 보여주시는 모습과 그 질문 앞에 현실의 암담함을 분명히 보았을 겁니다. 생명이 없는 죽음으로 뼈들이 능히 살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에 살 수 없습니다라고 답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우리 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장 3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주께서 아시나이다. 왜 이런 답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에게 질문하신 이가 다름 아닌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죽은 뼈라도 생기 넘쳐나는 살아있는 인간으로 변하게 하실 창조주 하나님이 그렇게 질문하셨기 때문이죠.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예배하고 있고 반드시 그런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히 우리의 선택과 물음 앞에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말씀하실 때에 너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 상황 가운데서도 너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실 때에 우리는 주님만이 아시며 주님만이 하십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기도와 말씀과 예배의 감격이 살아나면 성령님이 그 자리 가운데에 임재하여 주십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구체적으로 기도와 말씀과 예배의 감격을 잃지 않도록 성령의 감동이 소멸되지 않기를 구하고 바라야만 하는 것이죠. 성령으로 기도의 감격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집니까? 그러면 기도의 자리가 사모하게 되고 기도가 되는 은혜가, 기도가 터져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성령님을 간구하는 가운데에 기도의 감격을 사수하십시오. 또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배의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매주 함께 예배할 때에 말씀의 감격이 일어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갈망하게 되고 선포되는 말씀이 심령의 약이 되고 삭이 되고 능력이 되는 일이 있게 되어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경험이 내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이 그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마음 가운데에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말씀으로 새롭게 소생되어지는 예배의 감격을 성령을 통하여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기도의 감격이 없고 말씀에 대한 감각이 무뎌지고 예배의 감각이 없어지는 것은 지금 이 시간 내 심령이 마른 뼈가 되었다라는 증거이자 참 하나님의 사람의 형태는 온데간데 없고 오늘도 나는 마른 뼈와 같은 죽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뿐입니다. 오늘 기도와 말씀과 예배 감격을 그렇게 잃어버린 자가 있습니까? 마른 뼈와 같이 되기 전에 다시 생명력으로 충전되는 자리로 나오고 회복되는 역사가 오늘 이 밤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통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성령을 통해 우리의 감각들이 살아나 기도의 감격, 말씀의 감격, 예배의 감격이 살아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삶입니다. 두 번째 나눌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생기라는 단어입니다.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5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생기가 들어간다. 생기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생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생기는 성령님이십니다. 말씀이 말씀이 되고 기도가 기도가 되고 예배가 예배가 되는 이 모든 것을 위해 생기이신 성령님이 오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가 구원자이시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나는 살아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나는 그 이름으로 산다. 그 이름으로 이 시간 가운데 나와 감히 나올 수 없는 나의 몸이 오늘도 예배할 수 있다. 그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수 있게 되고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예배의 감격이 있게 된다.
진리를 증거하는, 즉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를 믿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의 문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 가운데 각자의 부르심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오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오늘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에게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두 번째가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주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그 삶의 형태가 잡혀지게 되고 감각이 살아난 것과 더불어 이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훈련되어지고 또 재활치료하는 것과 같이 지속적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충만케 될 때에 이 모든 감격이 유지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살기 위해 우리가 함께 계신 성령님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님을 늘 환영하고 초청함으로써 주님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살아납니다. 우리 안에서 구원을 이루시는 성령님, 우리 안에서 주님의 일을 행하시는 성령님, 그래서 우리가 그와 동력할 수 있도록 주님을 초청해야만 하는 것이죠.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누가복음 11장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로 성령을 늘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과 더 깊이 동행하는 날이 되도록 성령님을 초청하고, 성령님이 예수께로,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께로, 또 하나님 아버지를 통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예수님으로, 그 예수님으로 우리의 삶이 드러날 수 있게 성령 하나님께 우리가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나는 삶처럼 모일 때마다 우리 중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을 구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움직임이 하나님의 뜻과 방법들로서 정말 살아있는 진정한 삶을 매 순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생기, 성령입니다. 또 두 번째 생기는 성령으로 감동된 말씀입니다. 이는 기록된 말씀인 로고스가 성령으로 내 안에 다시 풀어진 레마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기록된 말씀인 로고스의 말씀이 그저 이성적인 상태가 되는 것으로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로고스가 레마가 돼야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이, 늘 들려지는 말씀은 다른 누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닌 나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어진 이 말씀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나에게 생명력 있는 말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곧 주님이 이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오늘날 여전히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그저 그 말씀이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따지며 이것이 맞다 안 맞다, 듣기 좋다 안 좋다 등으로 해석하고 그저 공기 중으로 흩날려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전해주시는 이 말씀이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나를 성장할 수 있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축복의 통로의 역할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계속 읽어도 읽어도 모를 성경, 그냥 처음 감격과 신앙으로만 나의 신앙생활의 전부인 양 끝을 내려 하지 않고 오늘도 나의 삶의 걸음과 걸음과 순간들이 늘 생기 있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 성령의 감동으로 된 들려오는 말씀이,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이, 보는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될 때에 생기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말씀이라 하더라도 성령께서 역사하여 그 말씀으로 우리를 만지실 때에 그 말씀은 영이 되고 생기가 되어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케 하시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마른 뼈와 같고 죽은 자와 같은 인생에 말씀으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부으심으로 생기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오늘 삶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비추어 오늘 우리의 모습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진정 살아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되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던 그 말씀이 성령의 운행하심 안에서 나를 변화시켜 일어나 달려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만져주심으로 새롭게 되기 위해 오늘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오늘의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나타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가 믿어지게 되고 그분으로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 예수를 사랑하게 된 것은 생긴 이 성령과 말씀의 역사로 말미암음입니다. 그 성령님이 도우심으로 우리의 말랐던 무감각했던 감각들이 살아나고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매일 훈련을 통해 생기 있는 참 생명인 인생을 걸어가는 여기에 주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죽음에 사로잡힌 영혼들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듯이 되어나는 우리의 생명력 있는 인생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로 진정 살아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